엄마와 딸이 함께 읽는 나훔 2장.
보라, 산들 위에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을, 평안을 외치는 자의 발을. 예후다야, 네 명절들을 지내어라. 네 서원을 갚아라. 이는 불량배가 더 이상 너를 지나가지 못하리니 그들 모두가 끊어졌기 때문이다. 흩어지게 하는 자가 네 앞에 올라오니 너는 요새를 지키고 길을 바라보며 허리띠를 졸라매고 온 힘으로 굳건하게 하여라.
이는 약탈자들이 그들을 약탈하고 그들의 가지들을 파멸시켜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랑을 이스라엘의 자랑처럼 회복시키실 것이기 때문이다.
그가 전쟁을 준비하는 날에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군인들은 붉은 옷이 입혀지고 전차의 쇠가 불처럼 번쩍이며 고평나무 화살들이 떨게 된다. 거리들에서 전차가 미친 듯이 달리고 광장들에서 달려드니 그들의 모양들이 횃불들과 같고 번개처럼 그들이 달린다.
그가 그의 귀인들을 부르니 그들이 넘어질 듯이 가서 급히 그 성벽을 방어할 준비를 하나.
후짜부가 벌거벗겨져서 끌려가니 그녀의 여종들이 비둘기 소리처럼 꾹꾹꾹 울며 그녀들의 가슴을 친다. 니느웨는 오래된 물웅덩이와 같지만 그들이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여도 돌아보는 자가 없다. 은을 탈취하여라. 금을 탈취하여라. 준비된 재물이 끝이 없으니 모든 귀중품의 풍성함이 끝이 없다.
텅 빔, 황폐함, 파괴됨, 마음이 녹고 무릎이 떨리며 온 허리에 격통이 오며 그들 모두의 얼굴이 창백해진다.
사자들의 소굴이 어디 있느냐? 젊은 사자들이 먹는 곳이 어디 있느냐? 수사자와 암사자가 거기서 걸어다니며 새끼 사자가 있어도 아무도 두렵게 할 자가 없는 그곳이 어디 있느냐? 수사자가 그 새끼들을 위하여 먹이를 찢으며 그 암사자들을 위하여 먹이의 목을 물어 그의 소굴을 먹이로 채우며 그의 굴을 찢긴 것으로 채운다.
보라, 내가 너를 적대하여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 내가 그곳의 전차를 연기로 태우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이 삼킬 것이며 내가 네 먹이를 땅에서 끊으리니 네 사신의 소리가 더 이상 들리지 않을 것이다. 아멘.
아멘.